펫쇼로 go go! 구독, 좋아요. 펫쇼로 go go!
출입자 명부 작성. 또 한 번 더 하는구나. 시루야. 이쪽으로 이렇게 해서 가볼까? 아, 귀여워. 네. 음, 볼까?
싫어! 하이파이브 해라, 하이파이브.
하이파이브.
<laughs>
<laughs> 먹어볼까? 아이고, 아이고. 순삭하네, 순삭.
어때?
이것도 괜찮아. 대, 어, 대체적으로 약간 편식, 어, 이거 별로야?
아, <laughs> 좀 대체.
이런 거. 너무. 이거 해볼 수 있어요? 네, 고급스러워졌다, 뭔가.
엄숙에 올리지?
<laughs>
그래.
시루야.
싫어, 내 봐봐. 싫어, 싫어.
시루야.
싫어, 싫어. 세안 밴드 느낌이기도 하고. 시루야. 시루.
아니 근데 시루 되게 커 보인다. 시루야 오리네 오리. 오랜만이네.
이 오리 죽었잖아.
안녕요.
어떻게 저거 데리고 왔지?
시루. 우와, 미용 이쁘겠다. 안녕. 앞에 봐야지. 아 진짜 귀엽다. 시루.
시루야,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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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시루. <laughs>
어때? 어? 아유, 놀아라. 맞지?
감사합니다.
어? 아유, 잘 가. 아프지 말고. 아이고, 너 가기 싫구나. 나 아무 소리 안 한다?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. 일로 와.
안녕히 계세요. 이런 샘플 증정 이벤트도 하고 있구나. 어.
참가를 해서 받아, 받아보고.
<laughs>
간식, 싫어, 싫어, 간식.
우리 시루 착해서 행동 교정 받을 게 없는데.
아니면은 얘가 지금 팔 계속 장난이 되면서 나중에 이 몸 자체가 자기
김시루 존다.
이게 자기가 반응을 못 줘. 근데 너무 재밌는 걸 알아요. 그래서 처음에 장난감을 줘도 아 재미없어 이럴 수 있어요. 그거를 이제 무조건 장난감을.
시루 밥그릇을 샀습니다. 여우 모양으로. 이것도 오리도 같이 주셨고요. 그 다음에는 아 귀여워! 시루 조끼! 대박 대박! 여성 여성! 시루 아이! 옳지! 이거 해야 되나? <laughs> 시루가 진드기가 저번에 한번 붙어가지고 개고생을 했습니다. 이거 사니까 탈취제 주셨고, 요즘에 시루가 사료를 잘 안 먹어가지고 습식 사료, 샴푸, 꽃비 사진관 이거 사니까 사은품. 이거는 이렇게 하면 물이 안 먹네요. <laughs> 싫어! 도마도 싫어! 슬링백을 샀어요. 색상은 시루랑 비슷한 색상으로 골랐고 직접 메고 샀는데 엄청 일단은 편했습니다. 데님이랑 면이랑 네오프렌 뭐 이렇게 있었는데 저는 이게 편하더라고요. 걔가 간식! 눈 건강에 좋은 치석도 같이 관리하는 플라그치. 저는 북어 큐브 서비스로 받아 살균제 탈취제예요. 이렇게 세 개 사니까. 그리고 마지막! 너무 귀엽죠? 음, 싫어! 오늘 펫쇼 어쨌든 되게 좋은 경험이었습니다. 끝!